코로나라는 강적을 만나서 다시 신규 교사가 되는 기분으로
이 온 오프라인을 병행하면서도 좀 재미있고 어떻게 보면 메시지를 찾을 수 있는 수업은 없을까? 모든 활동할 때도 애들 활동 같은 거 캡처하고 싶잖아요. 그러면 그럴 때 이렇게 기록해요. 중간중간 필요한 자료 있으면 바로바로 캡처해요.
그러면 선생님들은 그 설명을 들으시면서 공감되는 내용에 여기 이렇게 하트도 표시하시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이거 일 번은 이렇게 했었어. 이렇게 댓글로 뭐 선생님들이 응원을 해주셔도 되고 해결 방법을 알려주셔도 됩니다.
조별로 하나의 집을 만들었습니다. 이 친구들이 만든 거예요. 내가 원하는 아이오티와 가족들에게 원, 가족들에게 필요로 하는 아이오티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집안을 설계를 해서 공동으로 협업할 수 있게끔.
그냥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닌 자기 하루 생활에 대해서 체크해 볼 수 있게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 한번 자기 평가 자료로 쓰고요.
혹시 그 수행평가랑 지필평가 비율 맞추실 때 어떻게 맞추셨냐 그거를 여쭤봤거든요.
음, 그러니까 오십을 하나, 삼십을 하나, 이십을 하나 활동은 똑같이 해요. 그 비중을 기본 점수를 몇 점으로 잡을지 보통 많이 했을 때는 오십, 적게 했을 때도 어, 코로나 때 삼십까지는 했고.
어, 국어과 능력이라고 하는 평가도에서 이 이상이 있을 때 점수를 가르자라는 정도.
선생님 혹시 질문 있으셔서 남으셨을까요?
아니요, 좀 하나라도 더 들으려고요.
혹시 이마정 선생님도 질문 있으셨을까요?
아니에요. 저도 끝까지 나와서 좀 네, 기도니 하려고 남았어요.
아니요. 네, 네. 편하게.